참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2023년 10월 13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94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기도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참소망의 식구들과 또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위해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2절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인 나답의 그런 통치의 내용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나답은 여로보암의 아들로서 이스라엘의 왕 두 번째 왕이 되면서 그가 2년 동안 통치했다고 하지만 이것이 만 2년이라기보단 1년 조금 넘게 통치한 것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근데 그 짧게 통치했던 그 기간에 이 역사적인 평가는 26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라고 하면서 결국 이 왕이 온전한 하나님의 길을 가지 않고 악한 길로 그의 모든 통치를 끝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거죠. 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던 것이 그 영향력이 결국은 커서 이 나답도 그 아버지의 길을 가게 된 거죠. 여로보암의 죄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큰 죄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온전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제단을 쌓고 또 거기에서 예배드리는 그런 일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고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방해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크죠. 그리고 이제 그 소로다 형상을 만들어서 그렇게 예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결국은 소의 형상으로 바꿔버리는 그 옛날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그런 요청에 의해서 만들었던 그런 모습과 같은 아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런 모습을 이 여로보암이 감행을 했죠. 그런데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 여로보암에게 다윗의 길로 가게 되면, 다윗의 행한 것처럼 선하게 행하게 되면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 길을 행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하실 것을 예고하셨단 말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볼 때에 결국 이 여로보암의 이 죄를 아들인 나답이 그대로 그 전철을 밟아서 행했기 때문에 결국 이 가문이 여기서 끝을 맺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세대도 가지 못하는, 채 두 세대도 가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여로보암 가문에 나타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영원할 것 같이 그렇게 생각하지만 결국 그 시대는 그렇게 길게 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이라는 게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이고요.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하고 확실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 이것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로보암 가문을 무너뜨린 사람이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죠. 그가 이제 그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이 나답을 죽이게 됐는데, 이 깁브돈은 아마도 이 블레셋과의 어떤 영토 분쟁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런 그 장소였던 것으로 추정이 되고, 이 나답이 결국은 그 전쟁에 나가서 깁브돈을 그렇게 이제 지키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 바아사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모반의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죠. 이런 걸 보면 사실은 뭐 이 나답의 어떤 그런 안타까운 모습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나답에게 향하신 그런 모습은 결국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아버지가 잘못했던 것들을 돌이키는 마음의 회개와 또 그리고 행동의 어떤 그런 변화들을 요청했던 것인데, 이 나답은 그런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영토 확장과 그 자기 영토를 지키려고 하는 그런 다른 곳에 신경을 쓰게 되었을 때 결국 이런 이 반역과 또 그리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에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두어야 할 것인가? 이 땅에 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그 뜻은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무엇에 초점을 둘 것인가? 여러분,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에 이것을 놓쳐버리면 결국 우리는 이 땅에 아무런 그런 역사도 남기지 못하고 떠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결국 이 바아사가 이 나답을 죽이고 했던 일들은 결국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29절에서 들려주게 됐고요. 그리고 이 결국에 이 여로보암의 범죄함이 이런 안타까운 결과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에 반면에 사실은 이 남쪽에서는 그 당시에 이제 아사라고 하는 왕이 되어서 통치를 했잖아요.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본 것처럼 아사는 좀 다르게 통치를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이 앞선 세대와 다른 세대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앞선 세대가 온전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다 할지라도 다음 세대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일들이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나 이 여로보암 가문은 그렇게 되지 못해서 결국 계속적으로 이렇게 좋지 못한 결과를 얻게 되는 안타까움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가정교육, 특별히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될 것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여로보암이 말씀대로 살았다면 이런 결과가 이렇게 비참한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텐데, 그 말씀을 소홀히 여기면서 자기 뜻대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그것 때문에 결국은 이런 비참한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그런 속에서 우리는 더욱더 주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되고, 정말 더 중요한 내 삶의 어떤 모습이라고 한다면 내가 회개해야 될 부분들, 내가 고쳐야 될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그것에 집중해야지, 다른 것에 집중하다 결국 안타까운 그런 결과를 맺는 어리석음은 우리가 갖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길 바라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다시 한번 도전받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나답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의 비참함을 보게 하셨습니다. 여로보암의 세대가 채 두 세대를 이어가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안타까운 그 현 모습이 여로보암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결과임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희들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서게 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문과 우리의 이 일들이 정말 안타깝게 마무리되지 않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금요일로 저희들이 또 금요기도회로 모이는 날입니다. 주님, 그 자리에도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람결에 실려온 주 음성 들리네. 빗줄기 따라 쏟아지는 사랑에 젖어 아침에도 깊은 밤에도 있을 때나 잠든 시간도 두 팔로 나를 안고서 지켜주시네. 내 삶의 모든 순간 주님의 은혜 느끼네. 봄날의 햇살처럼 따스하게 비추네. 내 삶의 모든 순간 주님을 찬양하리라. 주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감사해. 밤하늘 빛난 달과 별들도
넓고 푸른 대지도
울창한 숲산과 바다도 그 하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랍고 위대한 선물 천지 만물 우리 위해 창조하셨네. 주의 사랑 아름다운 하늘과
세상 주시고
많은 사랑 베풀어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내 삶의 모든 순간 주님의 은혜 느끼네. 봄날의 햇살처럼 따스하게 비추네. 내 삶의 모든 순간 주님을 찬양하리라. 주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감사해.
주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감사해.